아마 그 장악력 넘 장악력 시 장악력이 아예 최악으로 됐다. 어, 그런 부분이.
혹시 안전재난 과장님 와 계시는데 뭐 하실 말씀 없습니까?
예, 서 과장님.
뭐 바로, 바로 뭐 해명 드리면 좋죠.
어, 예.
아, 예.
서 과장님하고 이제, 어, 시장님에 대한 부분은 말씀 안 하고 간단한 얘기만 하겠습니다.
앞쪽, 앞쪽으로, 저 앞쪽으로 와서.
서 과장님하고 많은 얘기를 했습니다. 서 과장은 훌륭한 공무원이라서 부하 직원에 대한 걱정뿐이었습니다.
음.
그리고 저는 그런 서 과장을 보면서 감동하고 딱 하나를 했습니다. 씨씨티비 차량 번호판 인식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자. 아, 이렇게 해서 서 과장님과 그 다음 주임 계장님과 그 다음에 통합관제실에 박 계장님이 있는 상황에서 칠곡군청에 전화해보고 그 덕에 어, 차량 번호판 인식 사, 장치에 대해서는 이미 알게 되었습니다. 근데 이제 서 과장님하고 저하고의 팔 년 동안 있으면서 안다고 어떤 이런 고소고발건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본 적도 없습니다. 없고, 어, 감사실하고 얘기를 나눴죠. 감사실에서 고발장을 받고 검토했는 부분, 그 다음에 조달청, 그 다음에 상급기관에서 하고 있는 부분. 근데 다목적 씨씨티비 사업이라고 서 과장님 하나 여쭙겠습니다. 제가 취재한 게 팔 개월 동안 보도한 게 다목적 씨씨티비 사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다목적 씨씨티비 사업이 아니고 노후된 차량 번호판 인식 사업이 아닙니까? 그리고 차량 번호판 인식 장치에 대해서 이게 맞나 안 맞나를 따지기 알아보기 위해서 같이 의논해서 타기관 칠곡군청에도 알아보고 했는 사실이 있지 않습니까? 물론 이게 여기에 상담해서 공무원들하고 좀 미안하지만 아, 취재를 남기기 위해서 녹취를 다 해놨지만 이렇게 알렸지만 뭐 과에서는 역부족 아니겠습니까? 물론 어, 또 서과장 같은 경우는 죽어도 공무원, 죽어도 시장을 모시고 이러기 때문에 아예 제가 얘기를 안 했습니다. 감사실하고 얘기를 했습니다.
자, 일단 그러면 요 과장님 오셨으니까 잠깐 일단 해명을 정확하게 해주시면 기사 보도에 참고가 되겠는데, 지금 최부근 기자가 말하는 씨씨티비 조달청 관련 거에 대해서 그 견해를 좀 말씀해 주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과장님 하실 말씀은?
이게 맞다, A가 맞다, B가 맞다 이렇게는 상관이 입장인 것이고, 간에 그거를 뭐 어떻게 이게 맞다, 안 맞다 이렇게 명백히 판단을 못 합니다.
딱 안 합니다. 이것만 하면 됩니다.
그럼 사실인지 아니지만 그
그날 이제 아 그거는 통합관제센터에서 왔을 때 그때 내놓는 사양이 송원호 사장의 사양이었고 그 부분에 대해서 과장은 바로 와서 몰랐는데 바로 그거는 기억나시죠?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이 차량 번호판 인식 기능이 있다. 지금도 주장하는 거 아닙니까? 밑에 직원들이. 근데.
집계장들이. 근데 그거는 조달에서 기능이 없다고 나왔습니다. 그때 과장도 모르죠. 그럼 기능이 없는 걸 기능이 있다고 얘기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미 확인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입장이 곤란할 겁니다. 단지 팔 개월 동안 시장이 이 사실을 알았냐 몰랐나 이건데, 몰랐으면 동네 이장도 안 되고 알았으니까 이렇게 고발했을 거 아닙니까?
그 기능이 있는지 없는지는 판매자한테 물어보면 제일 잘 알지.
판매자도 인정하고 조달에서 인정합니다. 조달 제품은 조달 구매 담당이.
아, 기능이 없는데 있는 걸로 지금.
아, 그럼요. 그리고 이거 기능이 없...
판매자가 뭐 그렇다 하면 더 이상.
조달청이 그렇다면 그렇죠. 우수 제품밖에 없죠. 근데 시장은 이걸 알고 있었습니다.
자, 그러면은 일단은 저 그 일이 뭐 어떻게 보면은 A, A도 맞다, B도 맞다 하시는데,
어떤 A가 맞고 어떤 B가 맞는지를.
그러니까 공무원 입장에서는 이제 중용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그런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누구를 다치지 원하시지 않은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맞습니다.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.
그러니까 팩트에 근거해서 정확하게 뭔가를 자료를 주시고, 만약 문제가 있다면 사실 그 감사원에 고발하시면 되잖아요. 그죠?
아, 감사는 지금 수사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그 감사를 정확히 받고 그 결과대로 이제 기자를 다 회견을 다시 하든지 또 후속 보도가 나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거는 제가 그러면 딱 세 가지만 내놓겠습니다. 그때 서류, 조달청 답변, 조달청 답변. 그 다음에 감사실에서도 알고 있었고 미리 하고 있었는 거. 근데 눌렀다. 그러면 여기서 시장이 이 사실을 은폐했고, 그 다음에 이 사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팔 개월이 지나고 저를 고발했다는 그 사안은 밝혀지는 거 아닙니까? 이미 수사관이 밝혔지만.
네, 또 질문하십니다.
예.
그러면 자, 오늘 우리가 그 서류를 가지고 계신 서류라든지 이걸 우리 기자분들에게 배포를 하실 때 오늘 뭐 한 두 시간 안쪽으로 혹시나 배포하실 수 있는 방안.
예. 네. 바로 있습니다. 바로 있습니다. 예.
아, 그러시면 그렇게 해주시고요. 그리고 기자분들도 지금 얘기를 들었지만은 또 나름대로 다른 기자분들이 또 사실 근거를 좀 파악할 수 있는 시간도 꼭 필요하지 않을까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하고 난 다음에 저희가 또 궁금사항이 있고 하면은 저희가 재차 요구를 했을 때 우리 그 최보원 기자님께서 다시 한번 기자회 간- 간담회를 열 수 있는 그,
예, 김현 부모님 딱 하나만 우선 정말 좋은 질문이 딱 하나입니다. 시장의 범죄 구속돼야 될 사안 아까도 읽었듯이 시장은 이 부분을 혐의가 나왔는데 고발했습니다. 그러면 그것은 이걸 은폐하기 위하고 기자의 보복이에요. 법정에서 벌써 나왔어요.
아, 예, 충분히 그것도 뭐, 예, 예.
그래서 시장이 구속 수사돼야 된다는 촉구를 첫 번째 하고요. 그 다음 두 번째는 아직도 국민의힘을 믿고 있다면, 믿고 있다면 국민의힘의 대표와 도당위원장에 대한 부분도 제가 고발을 할 예정입니다. 아, 그리고 먼저 고발해놓은 사안이 있습니다. 어, 더불어민주당의 임미애 의원님한테 이 사건을 조사 요청했고요. 구자근 의원님한테 조사 요청했습니다. 송언석 의원님한테 조사 요청했고요. 이철희 지사한테 조사 요청했습니다. 그러면 그들은 방만하게 직무유기를 하는 상태입니까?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.
일단은 그 제
시장을 지금 빨리 인터뷰 가보시죠.
아니 뭐 <laughs> 그런 건 아니고 저희도 이제 기자다 보니까 사실 근거를 한 번 더 체크할 필요도 있을 거고, 그죠?
조달청 전화번호 알려드리겠습니다.
아, 예, 예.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뭐 저희 기자분들이 다 할 건데 혹시나 저희가 다시 한번 그 기자간담회를 요청을 하면 한 번 더 하실 의향도 있으십니까?
저는 얼마든지 있습니다.
이상입니다.
네.